할렐루야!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가는 성당교회 성도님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점점 더 더워지고 또 습해지고 있어서 불쾌지수가 점점 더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외출 시 마스크까지 껴야 하니 더욱 불쾌한 환경들의 연속인 요즘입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상쾌하게 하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기를 같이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베드로전서 이 장 칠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칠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지난 수요일부터 베드로전서 묵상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다음 주까지 베드로전서를 묵상하게 됩니다. 이 베드로전서는 신약성경 중 일반 서신으로 분류된 책입니다. 신약성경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복음서, 또 역사서인 사도행전, 그리고 바울서신, 일반서신, 묵시록으로 나뉘게 됩니다. 오늘 베드로전서는 그중 일반서신으로 분류되는 책입니다. 베드로전서의 저자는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사도 베드로로 알려져 있습니다. 베드로전서는 베드로 사도가 본도와 갈라디아, 갑바도기아와 아시아, 비두니아에 있는 신자들에게 보낸 서신이라고 합니다. 이 지역은 현재 터키 지역으로 알려져 있는 지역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에서 베드로는 흩어진 나그네에게 보내고 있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또한 이 서신의 주제는 바벨론 같은 세상 속에서 성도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입니다. 즉, 이 서신서는 현재 터키에 위치한 여러 지역에 흩어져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 공동체에게 회람용으로 각 교회들이 돌려보는 용도로 쓰여진 서신입니다. 당시 그 지역에서 그리스도인들로 살아가는 것은 쉽지 않은 일들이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겠지만 특별히 그때는 로마의 영향으로 인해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엄청난 핍박과 고난을 당하고 살아왔습니다. 이런 상황에 놓인 성도들에게 베드로는 편지를 보낸 것입니다. 그렇기에 베드로전서를 읽을 때 이런 배경을 숙지하고 성경을 읽어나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먼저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이 장 십 절까지 그리스도인의 신분 또 정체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이 장 칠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 어, 그 말씀은 우리의 신분에 대해 정리를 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우리의 신분을 네 가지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신분은 구약의 이스라엘과 관련이 있는 내용들입니다. 우리 함께 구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첫 번째로 베드로는 성도들을 택하신 족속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택하신 족속, 바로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통해 약속하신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또 이삭을 택하시고 야곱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들의 자손을 통해 이스라엘이라는 족속이 이루어지게 되었다는 것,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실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택하여 택하신 족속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육적인 이스라엘이 아니라 영적인 이스라엘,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성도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족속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스라엘처럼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족속, 존재라는 것을 베드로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존재입니다. 그 증거는 바로 우리가 지금 예수님을 믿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두 번째로는 성도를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출애굽기 십구 장 육 절에서 이스라엘을 제사장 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제사장 나라인 이스라엘을 통해 온 세상이 하나님 앞으로 나아오기를 바라셨습니다. 구약에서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는 제사장의 중재가 필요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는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만 했기 때문입니다. 구약시대에는 제사장을 통해 제사를 드려 속죄함을 받아서 정결케 되었습니다. 이런 정결한 상태여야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제사장을 통해서만 가능했던 일입니다. 이스라엘은 이방인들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중간다리의 역할을 하는 존재였지만 그들은 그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육적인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그리스도인들, 바로 우리 성도들이 그런 제사장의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 구원받지 못한 자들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돕는 중재자, 다리의 역할을 바로 우리가 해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으로 인해 그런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해 나아가야만 합니다. 또한 성경은 우리를 그냥 제사장이 아니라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는 개역 성경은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표현을 해서 살짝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네, 영어 성경에서는 이 부분을 Royal Priesthood라고, 또 다른 번역에서는 왕의 제사장, 또 왕과 같은 제사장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왕에게 속한 제사장이며 왕적인 제사장, 왕이면서 제사장이라는 뜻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내용입니다. 지난 시간 설교를 들으셨다면은 예수님의 재림 때 모든 성도들이 홀연히 변화된다는 내용을 들으셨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승리, 성도의 승리가 선포될 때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서 왕노릇을 하게 됩니다. 왕이신 하나님, 왕이신 예수님을 믿고 있는 성도들은 모두가 왕적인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제사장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왕이시며 제사장이신 것처럼 우리 성도도 마찬가지로 왕의 제사장, 왕과 같은 제사장이라고 베드로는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베드로는 성도를 거룩한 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거룩한 나라는 바로 이스라엘이었습니다. 정말로 그들이 거룩하여서 거룩한 나라가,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거룩한 나라였습니다. 거룩이라는 것은 행함, doing의 측면이 아니라 존재, being의 측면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거룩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하나님으로 인해서만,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야만 우리는 거룩해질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매일 그리고 주기적으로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 만남으로 인해 거룩해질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이스라엘은 거룩한 존재, 거룩한 나라가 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외면함으로 거룩한 나라로서 실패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 거룩한 나라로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가 거룩해서 거룩한 나라가 된 것이 아니라 바로 거룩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해진 것입니다. 이 부분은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서 바울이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십육 절 십칠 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멘.
거룩함은 우리의 거룩한 행동, 말씀을 많이 보고 기도를 많이 하고 찬양을 많이 하고 말씀을 잘 알고 말씀을 많이 읽고 묵상을 많이 해서 거룩한 것이 아니라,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라, 어, 그래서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한 존재가 된 것입니다. 이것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의 어떠함, 우리의 어떠한 행동으로 우리가 거룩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룩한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가 거룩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한 나라로 만들어 주셨고 거룩한 나라로 불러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베드로는 성도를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소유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우리 함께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 내 소유가 되겠고. 아멘. 여기서 그의 소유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는 세굴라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재산, 소유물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또 다른 의미로는 보물, 또 소중한 소유물이라는 뜻을 담고 있는 단어라고 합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보물이라는 의미입니다. 보물은 어떠한 것이죠? 바로 소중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소중한 보물과도 같던 존재였습니다. 하나님이 아끼시고 소중히 여긴 보물과 같던 이스라엘. 그들은 결국 실패를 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께 소중한 존재였던 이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된, 또 구원함을 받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보물이 된 것입니다. 저와 성도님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소중한 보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젠 육적인 이스라엘이 아닌 영적인 이스라엘인 우리가 하나님의 소중한 보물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영적인 이스라엘로 불러주셨습니다. 과거 구약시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 예표를 보여주시고 또 그림자로서의 역할을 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 자신의 계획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구약의 실체로 오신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성도들, 그리스도인들을 통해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나아가십니다. 어둠에 있던 우리를, 죄에 찌들어 죄 그 자체였던 우리를 그 어둠의 구렁텅이에서 건져내 주셨고 불러내 주셔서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드러내고 선포하는 도구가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것 마땅하지만 우리 그 자체가 바로 하나님께 찬양이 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놀라운 십자가의 사랑으로 인해 구원을 받은 존재입니다. 그의, 그의 백성이 될 수 없던 우리가, 그의 소유가 될 수 없는 우리가, 결코 거룩해질 수 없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놀라운 신분을 얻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얻을 수 없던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을 얻는, 얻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에게 주어진 신분, 우리 존재 자체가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임을 잊지 마시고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택함 받은 족속에 걸맞은, 왕같은 제사장에 걸맞은, 거룩한 나라에 합당한 하나님의 소유라는 신분에 합당한 자로서 살아가십시오. 삶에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시고 성경이 끊임없이 말하는 어려운 자, 억울한 자, 아픈 자, 고통당한 자를 위해 기도하고 또 돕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먼저 구원받은 존재로서, 먼저 용서받은 존재로서 더욱 사랑을 나누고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시고 낮은 곳에서 겸손히 섬기시고 또 헌신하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그것이 우리가 우리의 신분을 드러내는 좋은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기 위해 노력하고 또 노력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를 택하신 족속으로 또 왕같은 제사장으로 거룩한 나라와 하나님께 속한 백성으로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며 사랑임을 고백합니다. 우리를 영적인 이스라엘로 삼아주셨습니다. 그에 걸맞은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몸과 마음이 거룩을 내뿜고 거룩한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삶의 순간순간마다 우리가 주인이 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주인이심을 드러낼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주님께 영광이 되기 원합니다. 우리의 호흡이, 우리의 말이, 우리의 모든 행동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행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오늘도 주님으로 말미암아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을 높입니다. 주님으로 높임 받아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괜찮아질만 하면은 우리 주변에서 다시 코로나 확진자가 뜨고 있습니다. 전에는 멀리 있던 사람들이었다면 요즘에는 정말 건너 건너 아는 사람들, 우리 집 근처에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때론 두렵고 때로는 걱정이 되겠지만 주님이 주시는 평강, 평안이 우리를 두려움과 또 어려움에서 건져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어려운 시기에 더욱 주님을 의지하시고 지난주부터 시작된 랜선 큐티 나눔방에 감사함으로 또 그리고 적극적으로 참여하셔서 홀로 머물 시간이 많은 요즘 더욱 주님과의 깊고 친밀한 관계를 누리기를 축복합니다. 교회 로비에 매일 성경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아직 찾아가지 못하신 성도님들은 매일 성경을 찾아가 주시길 바랍니다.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평안한 한 주 되시고 더욱 주님을 사랑하시고 주님 안에서 변화된 정체성을 잘 가-, 기억하시고 그에 합당한 삶을 또 한 주간 살아내시기를 바라고 축복합니다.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겠습니다. 샬롬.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